오늘은 All Saints Sunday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한글로는 만인 성도의 주일 혹은 만성절이라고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외국 교회들과 달리 한국 교회에서 이 주일을 기념하는 교회들은 많지는 않습니다. 서구 교회에서는 개신교, 가톨릭 모두 한편으로는 엄숙하게, 다른 한편으로는 따뜻하게 지키는 주일입니다. 원래 All Saints Day라고 11월 1일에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전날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10월 31일 할로윈이죠. 그래서 Hallow라는 말은 성도를 의미하는 영어 고어입니다. 그래서 할로윈이 성도의 저녁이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잘 아시듯이 유대인들은 하루를 아침이 아닌 저녁부터 시작되는 것으로 이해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창조 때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렇게 표현을 했기 때문에 그 성도의 저녁, 그때 10월 30일 저녁에 드린 예배, 그게 11월 1일 All Saints Day라고 생각할 수 있을 텐데 하루 계산이 달라지다 보니 할로윈, 만인 성도의 날 이렇게 차이가 나게 됐습니다. 보통 이 예배에서는 지난 한 해 동안 하나님께로 돌아가신 분들을 기억하고 그 이름 하나씩 언급하며 촛불을 켜고 그들을 위해 함께 기도합니다. 한편으로는 우리와 함께했던 그 신앙의 추억을 돌아보고 다른 한편으로는 하나님과의 평안한 그 삶을 위해 기도를 하는 거죠. 그 기도는 2세기 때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터툴리안, 어거스틴 모두 이 기도를 드린 기록이 나옵니다. 공식적으로 기독교에서 정착이 된 것은 8세기 초에 교회가 죽은 자들을 기억하고 부활을 소망하는 기도를 예배에 추가하면서 시작되었고, 할로윈이라고 불리기보다는 만인 성도의 날, All Saints Sunday라고 기념을 하게 되었습니다. 교회사에서 우리가 기념해온 것과 달리 사회에서 벌어지는 할로윈 때 기괴한 분장을 하고 돌아다니는 것을 보면 좀 불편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외국에서 수입된 것이니까 우리 것이 아니요 하며 배척하는 분들도 얘기도 들었습니다. 인류의 문화가 항상 서로 주고받고 형성되어 온 것이기 때문에 그 현상이 외부에서 발생했든 내부에서 있었던, 중요한 것은 건강하게 어떻게 정착하고 또 새로운 시대에 어떻게 변화해 갈 것인가가 관건일 것 같습니다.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 의미를 신앙적으로 받아들이고 또 신앙적 성숙을 위한 기회를 삼는 그런 계기가 되면 좋겠습니다.
이 할로윈 기괴한 분장은 셀틱 전통의 죽음과 삶의 경계를 기념하는 거기에서 나왔습니다. 이 흉측한 분장을 신앙적으로 이해해 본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죄와 허물로 죽을 수밖에 없고 보잘것없고 또 아름답지 못하고 죄로 인해 망가질 대로 망가진 그런 불쌍하고 연약한 그 존재임을 드러내 보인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다시 말해서 무섭고 감추고 싶고 망측한 모습은 죄 가운데 있는 우리의 모습, 흉측한 가면과 분장이 어떻게 생각하면 우리 안에 있는 그 하이드와 같은 모습을 밖으로 드러내고 있는 것 아닐까, 그래서 고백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그 모습이 우리의 전부라면 이 축제를 지켜야 할 이유가 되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 어두운 밤을 그리스도와 함께 통과하면 우리는 이 All Saints Day가 얘기하고 있는 이 세인트, 성도가 됩니다. 거룩한 무리라는 뜻이죠. 그리스도를 통해 이 만인 성도의 날을 기뻐하고 받아들일 수 있고, 또 주님의 품 안에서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세례를 받고 그리스도의 사랑과 용서로 우리는 새로운 존재, 새로운 피조물, 거룩한 존재, 성도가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1장 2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해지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여러분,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우리 함께 신앙생활했던 분들과 또 교우님들의 가족 중에 육신으로 우리를 떠나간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그분들을 호명하지 않겠지만 아마 사랑하는 이들을 떠나보내 마음이 많이 아프셨을 겁니다. 육신으로 우리와 누구도 영원까지 함께 알 수 없는 건 알지만 그래도 사랑하는 이들이 떠나면 공허함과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러나 성도의 교제 가운데 그들 모두 우리와 하나님 안에 함께 하나된 존재임을 기억하면서 위로를 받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2주 전에 저도 제 친할머니 장례를 치르고 왔습니다. 거의 100세 가까이 사셨고 큰 지병 없이 평안히 소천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입관을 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할머니 모습을 비웠습니다. 평소와 다름없이 가지런히 누워 계시는데 이 숨만 쉬지 않으시더라고요. 다른 거 다 똑같은데 호흡만 없었습니다. 이 호흡 유무만 빼면 할머니와 저는 크게 다르지 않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자리에서 할머니께 먼저 하나님 나라에 가시라고 하고 나중에 거기서 뵐 것을 기약하며 마지막 인사를 드렸습니다.
그 자리에 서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결국 우리 모두 그 마지막 순간과 삶과 죽음의 경계에 서게 될 텐데, 지금 내 삶과 이 모든 것은 뭐가 어떻게 다른가? 인생의 마지막 경계에 서기까지 나는 그 경계에만 적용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건가? 아니면 그 경계를 넘어서는 그 신앙과 부활과 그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건가? 늘 가지고 사는 질문이지만 그 자리에서 더 깊이 묻게 되었습니다. 누구나 묻게 되는 질문이고, 그리고 이 실존적인 질문을 우리 신앙적인 절기로 만든 것이 할로윈과 All Saints Sunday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땅에서 모든 것을 소유하고 지배하고 자랑하는 것이 얼마나 부끄러운 일인지를 기괴한 치장으로 되새기고, 그 과시가 부끄러운 자아상에 불과하다는 것을 느끼게 하고, 결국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성도의 길이고 거룩한 삶임을 분명하게 가르쳐주는 것이 이 All Saints Sunday입니다. 그 절기를 생각하면서 오늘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마태복음의 본문은 물론 직접적으로 이 All Saints Day와 관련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토록 싫어하셨던 허영심, 위선, 오만함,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할로윈과 너무도 잘 연결이 됩니다. 우리가 우리를 감추기 위해 쓰는 가면과 같은 그 위선과 오만함은 우리가 할로윈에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바로 그 모습일 수 있고 또 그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23장에서 예수님께서는 율법학자들과 바리새인들을 그 어느 복음서보다 혹독하게 비판을 하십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에는 나오지 않지만 그 다음부터 나오는 예수님의 말씀은 거의 욕과 다름 없습니다. 바리새인 사람들을 지옥의 자식으로 만들고 그들은 눈먼 인도자들이며 회칠한 무덤이고 뱀들 그리고 독사의 새끼들이라고 거의 필터링 없이 이 바리새인들을 책망을 합니다. 듣기 민망한 표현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위선을 얼마나 역겨워하셨는지를 뜨끔할 정도로 느끼게 되는 그러한 구절입니다.
예수님 사시던 시대 1세기에는 이 팔레스타인의 유대교의 대표적인 4개 종파가 있었다는 것 잘 아실 겁니다. 바리새파, 사두개파, 에세네파, 젤로파. 그 모든 유대교 대표적인 종파들 중에 이 네 종파들이 있었는데 주 70년이 되면 다 사라지고 바리새파만이 남습니다. 아마 이 바리새파만이 살아남아서 그렇게 교만했을까 하는 생각도 해보게 되는데, 그들은 모든 삶의 영역에서 모세의 율법을 지키는 것을 강조했고 나름 율법에 충실하게 살아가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이 바리새파라는 이름으로 시작되게 된 것은 여러 가지 어원이 있지만 아마도 주전 2세기 마카비 전쟁에서 그들을 압제에 대항하면서 생겨난 것으로 추측합니다. 그들은 자유와 독립을 위해서 싸웠고 그리고 결국은 분리주의자들이 되어버렸습니다. 바리새파라는 단어가 분리, 구별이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분리하고 구별하는 일에 아주 집중을 했습니다. 그들이 갖고 있는 율법의 3분의 2가 식탁 교제에 관한 규정입니다. 음식을 어떻게 정결하게 준비해야 되고 보관해야 되고 농작물을 자라게 하고 십일조를 해야 되는지 아주 엄격하게 규정합니다. 그리고 세밀하게 그 규정을 가지고 다른 이들과 우리가 어떻게 다른지를 구별해 갖고 율법을 강조하고 또 모세의 율법이다 보니 모세의 권위를 갖고 그 일들을 선포하고 또 주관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은 모세의 자리에 앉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고학적 증거에 따르면 당시 연단 위에 대리석 의자가 있었고, 다시 말해 공식적인 자리에 모세의 자리가 있었다고 합니다. 율법의 수여자고 또 유대교의 가장 중요한 인물인 모세와 유사한 권위를 가진 율법의 교사 해석자들로 스스로를 자기 자리매김했습니다. 율법을 예수님도 존중하고 완성하기 했다고 오셨죠. 그래서 율법 자체가 문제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문제는 이 율법을 가지고 바리새인들이 자신의 권위를 오용을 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하면서 실제로는 자신을 과대 포장하는 데 몰입을 합니다. 전 생애를 하나님을 위해 산다고 바쳤다고 하면서 실제로는 모든 사람들의 시선이 자신에게 향하기를 기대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져야 할 책임에 대해서 말하면서 자신들은 손도 까딱하려고 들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을 책망하면서 하신 말씀입니다. 이들의 행태는 한마디로 위선입니다. 겉으로는 착한 척, 선한 척 합니다. 그걸 위선이라고 하죠. 속과 겉이 다릅니다. 위선은 두 가지 형태로 드러납니다. 하나는 말하는 것과 행하는 것이 다른 것입니다. 또 다른 하나는 행동을 하기는 하지만 그릇된 동기로 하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이 말해놓고 지키지 않거나 아니면 율법을 자신의 목적을 위해서 지켰습니다. 바리새인만 그럴까요? 우리는 그렇지 않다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왜 우리는 위선을 행하기가 쉬울까요? 실제로 아예 겉과 속이 같을 수는 없죠. 하얀 거짓말을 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배가 고프지만 누군가를 먹이기 위해서 배가 부르다고 하고, 또 주변 사람들을 근심시키지 않기 위해서 아파도 아프지 않다고 얘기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어느 정도 가면이 없이 그냥 있는 그대로를 드러내고 산다는 건 한편으로 무책임하거나 나이브한 경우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렇게 가면을 쓰는 것과 위선은 다릅니다. 입으로 말하면서 그와는 다르게 행동을 하고, 행동을 하지만 실제적으로는 자기 동기와 목적을 가지고 자신을 위한 목적을 가지고 행동하는 것을 위선이라고 합니다. 그 중요한 이유는 자신을 높이고 자신을 보호하고 자신을 내세우고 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어거스틴은 인간 죄의 핵심으로 교만을 꼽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교만은 하나님의 모방에 빗나간 형태입니다. 왜냐하면 교만은 하나님 아래에서의 평등한 관계를 싫어하고 동료 인간에게 하나님의 다스림이 아니고 자신의 지배를 받으라고 강요하기 때문입니다. 위선을 행하는 이유는 좋게 생각해서 하나님을 어떻게 모방해 보려는 거죠. 선한 하나님을 닮아서 선하게 되는 것이 문제이겠습니까? 그리스도를 본받아 사는 것은 우리 기도 제목이고 우리의 소망이고 우리의 목표입니다. 문제는 그리스도를 본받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데 거기에 우리의 교만이 걸림돌이 되고 빠지지 않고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너무도 쉽게 하나님의 목적과 우리의 이익, 하나님의 주권과 우리의 권리, 하나님의 영광과 우리의 지위를 혼동을 합니다. 내가 높아지는 것, 나의 교만, 나의 작은 영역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우리의 입맛에 맞게 바꾸고 하나님 나라를 앞세우면서도 우리 자신과 자신의 욕망과 목적을 은근슬쩍 그 뒤에 심어놓고 정당화하고, 그리고는 우리의 얼굴들을 거룩하게 포장을 합니다. 우리의 교만이 선을 위선이 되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뱉는 말과 고백이 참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교원 영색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듯이 말과 고백이 우리를 자동적으로 믿음의 사람으로, 진실한 사람으로 만들어 놓지 않습니다. 믿음의 진정한 척도는 말이나 고백이 아니라 우리의 중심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 믿음의 진실성은 그것이 우리 경계 안에서의 생존과 번영을 위한 것인지, 아니면 경계 너머에 있던 그 삶과 영혼의 가치를 위한 것인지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우리 생존의 경계 안에서만 머물 때 그것은 위선이 되기 쉽습니다. 위선은 마태복음 3장에서 처음 등장합니다. 바리새파 사람들과 사두개파 사람들이 요한의 말씀을 듣기 위해 요단강에 모여듭니다. 세례 요한에게 그들이 모여들었다는 것은 신앙 여정에서 그들에게 좋은 출발점이긴 합니다. 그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주장했지만 그 고백에 성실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모든 민족을 향한 축복을 담아내지 못했고 스스로의 경계 안에서 그리고 자기들 우리 안에서 머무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요한은 그들의 위선을 책망하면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말을 했습니다. 또한 산상수훈에서 예수님은 다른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기 위해 경건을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위선자들은 다른 사람에게 칭찬을 받기 위해 눈에 보이게 자선을 행했습니다. 다른 사람이 볼 수 있게 큰 소리로 오랫동안 기도하고 금식했습니다. 그렇게 주목받기를 추구하는 경건은 사람들의 칭찬이라는 보상을 얻고 자기가 갖고 있는 위신을 유지하는 데 쓰이지만 사람들의 시선이 머무는 그 경계까지입니다.
그 제한된 믿음이 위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곳과 그 너머에 대해 우리를 바라볼 것을 세례 요한을 통해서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위선이라는 예수님의 책망으로부터 우리가 벗어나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가 서 있는 어떠한 경계에서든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치신 선택을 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형제자매의 사랑과 원수 사랑을 선포하셨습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그 삶과 죽음의 경계에서 십자가를 지지 않겠다고 거부하셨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예수님은 역사상 희대의 위선자로 기록이 되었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당신께서 말씀하신 그 길을 철저하게 그리고 끝까지 걸으셨습니다. 지금 세계에서 확산되고 있는 전쟁, 또 우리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갈등과 서로를 향한 매도와 혐오가 위험 수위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욕심과 욕망은 전쟁을 부추기고 있고, 탐욕과 탐심이 서로를 이간질하게 만들고, 갈등을 미끼 삼아 입속을 채우는 이 지도층들의 타락은 너무도 선명한데, 근데 그들은 뻔뻔하고 염치가 없습니다. 우리가 달가워하지 않는 할로윈의 기괴스러운 분장과 가면들은 실상 우리 주변에서 너무도 선명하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처한 현실이 가면 무도회보다 더 잔혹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모든 거짓과 거품의 시대에 그리스도를 따르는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우리가 갖고 있는 이 교만과 아집을 내려놓고 평화와 화해 그리고 용서를 추구하는 길뿐입니다. 위선의 치료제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우리의 잘못된 가면들을 놓고 회개하는 일이 우리 시대에 너무나도 필요합니다. 우리의 삶은 늘 경계에 섭니다. 삶의 선택지 앞에 우리 삶은 놓여 있습니다. 그게 전쟁과 평화일 수 있습니다. 그 경계가 파괴와 화해일 수도 있습니다. 그 경계가 분노와 용서의 선택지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무수한 선택지 끝에는 삶과 죽음이 우리 앞에 놓일 겁니다. 하나님 앞에 서기 전 무수히 놓인 경계선에서 선택지 앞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리고 해야 할 선택은 위선이 아니라 양선이고, 파괴가 아니라 화해이며, 정죄가 아니라 용서입니다. 우리의 선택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하신 가르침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듯이 높아지려거든 섬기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교만하지 말고 낮추라고 하십니다. 그 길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선택하며 걸어가신 길이고, 우리는 그 길로 초대받으린 일입니다. 신앙 여정에 우리가 맞닥뜨리는 모든 경계선에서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거룩한 선택을 하며 그 시간들을 거룩하게 거룩한 습관으로 채워서 부름받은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함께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묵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